북한 전술핵을 소형화시켰다. 정말 무시무시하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 그래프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북한 전술핵 탄두 화산 삼십일입니다. 지금 이게 핵탄두입니다. 이 사진에 나오는 게. 지름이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면요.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될 거고요. 아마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예, 지름이 오십 센티미터예요. 위력은 십 킬로톤입니다. 십 킬로톤. 킬로톤이라는 것은요. 일 킬로톤이라는 게 티엔티, 다이너마이트 천 톤이거든요. 천 톤의 파괴력이에요. 그러면 단순하게 보더라도 십 톤이면 티엔티 만 톤이라고 생각할 수 있나요? 만 톤. 만 톤이 되는 전술핵이 개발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파괴력이 티엔티 만 톤이니까 장난 아니겠죠. 이게 지난해 삼월 김정은 뭐 국무위원장이라 저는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걔네들은 윤석열 뭐 대통령이라 쓰나요? 안 쓰잖아요. 근데 왜 우리만 예, 김정은 국무위원장으로 쓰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뭐 시찰 모습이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시찰 모습과 함께 공개된 실물 사진이라고 하는 게 이게 예, 북한 전술핵탄두 화산 삼십일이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사람의 몸하고 비교를 해보면 사람의 몸 절반밖에 안 되죠. 절반밖에 안 됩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에게는 엄청난 위협이 된다는 거예요. 정말 무시무시하다는 게 무슨 얘기냐. 작잖아요. 이게 핵폭탄입니다. 핵폭탄. 이게 작잖아요. 이게 티엔티의 만 톤 정도의 규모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말입니다. 북한의 온갖 미사일에 다 넣어서 남한으로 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알다시피 북한의 미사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미사일에 건전지 교체하는 것처럼 교체를 해서요. 예, 남한으로 쭉쭉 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거 보세요. 북한판 예, 이스칸데르 케이엔 이십삼 여기대도 이렇게 탑재를 할 수 있습니다. 지름 오십 센티미터니까 예, 핵폭발 장치가 여기가 들어가요. 화산 삼십일이 이, 이, 예, 핵폭탄이 들어간다니까요.
게다가 북한 에이컴텍스라고 하는 케이엔 이십사 여기에도 마찬가지 들어갈 수 있고요. 심지어 초대형 방사포 케이엔 이십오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순항미사일 화산 예, 일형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순항미사일 화산, 예, 화살이죠. 화살. 죄송합니다. 화살 이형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해일이라는 예, 핵무기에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미니 에스엘비엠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거리 전술유도탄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진짜 무섭지 않나요? 북한이 핵을 안 만든다고요? 예, 지금 말입니다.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이 햇빛 정책을 쓸 때 북한이 핵 만들 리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게다가 게다가 노무현 대통령 때는요, 핵개발 능력 없다고 했습니다. 북한 말입니다. 그런데 핵개발하고 나니까 방어용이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는요, 핵 그냥 놔두고 예, 북한 제재 해제해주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어요. 그러니 이런 최악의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이 최악의 결과. 여러분 이 미사일들이 대한민국 곳곳에서 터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거를 말입니다. 적기에 우리가 막지 못해서 예, 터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요, 대한민국은요 초토화됩니다. 티엔티 만 톤을 말입니다. 서울 한복판에 떨어뜨릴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광주에도 떨어뜨릴 수 있는 거고요. 부산에도 떨어뜨릴 수 있는 거고요. 대구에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 위력은요, 가공할 만하죠. 게다가 핵폭탄은 방사선까지 유출이 되기 때문에 후폭풍도 어마무시하잖아요. 후유증도 진짜 대단하거든요. 이렇게 말입니다. 기습적으로 대한민국에 핵타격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정말 무시무시하다 한 게 이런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이게 책임을 지는 사람이 없어요. 책임을 지는 사람이. 저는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요, 대한민국이 지금 얼마나 위협 어떤 선상에 놓여 있는지 여러분들은 지금 이 그래프 하나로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사진 하나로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소형, 예, 화산 삼십일이라는 이 소형 핵폭탄을 각종 미사일에 얹어서 대한민국에 마구마구 쏘아댄다면 과연 우리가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
저는 버티기 진짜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은요, 이제 예, 북한의 핵 위협이 현실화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충격적이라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 정부가 저 미사일들 있잖아요. 예, 여덟 종인가 여덟 종, 여덟 종, 여덟 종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체계를 우리는 만들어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 같은 방어 체계를 만들지 않고 지금처럼 이렇게 놔, 놔, 놔두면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초토화되는 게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미사일 작은 데다 올려서 말입니다. 대한민국 여기저기 요지에다가 핵폭탄을 뻥뻥뻥뻥 터뜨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도 순식간에 말입니다. 그러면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예, 전술, 전쟁 의지까지 확 꺾이고요. 그만큼 각 부분 부분은 초토화돼서 대한민국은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이런 최악의 상황 저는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은 하지만 지금 북한이 만드는 걸 보면 이게 현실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게 여러분, 예, 이미 말입니다. 국가에서도 이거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 당국에서도 이거 판단하고 있어요. 특히 정부 당국에서는 정확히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맞는 대한민국의 국방력도 길러야 되잖아요. 저는 이거 안 기르고 가만히 있다가는요, 완전히 대한민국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 드려서 개박살 날 수도 있다는 거 한번 보셔야 돼요. 진짜 충격적이잖아요. 정말 무시무시하잖아요. 지금처럼 북한이 그럴 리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 그래도 북한을 믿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 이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힘에는요, 힘으로 대응해야 돼요. 힘으로 대응 안 하면요, 그 힘을 가지고 오히려 협박하거든요. 그러면 협박에 우리는 다 퍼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도 핵에는 핵으로 대응해야 된다는 거, 저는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보고만 있다가 대한민국은 김정은이의 밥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서는 안 되고요. 참, 예, 보면 우리 국방력이나 안보를 보면 무섭죠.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김정은이한테 그냥 송두리째 먹히는 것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송두리째 그냥 가져가지 못하겠죠. 다 파괴된 것을 가져갈 수도 있겠죠. 저는 대한민국에 지금 가만히 넋놓고 있다가는 이제 끝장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런 생각 또다시 한번 해봅니다.